자, 문제 볼게요. 1, 3, 5, 7, 9가 각각 하나씩 적혀있는 5장의 카드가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대요. 여기서 한 개를 꺼내서 확인한 후 다시 넣는 시행을 한대요. 자, 요 짓을 3번 했을 때 세 개의 수의 평균을 x바라고 하재요. 너가 이거일 때 양수 a의 값은 무엇입니까? 그랬어요. 자, 이런 거는요, 우리가 직접적으로 좀 확률 변수를 잡고 식을 갖다 세워주면 되는 거예요. 자, 먼저 너를 한 번 시행해서 그 나오는 눈의 수를 x라고 해볼게요. 그럼 요 x바는 너랑 너랑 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시행해서 나온 것을 3으로 나눈 게 될 거예요. 그럼 이게 마치 어떤 느낌이 되냐면은 표본 평균의 느낌이 나는 거야. 음? 어떤 표본 평균의 느낌이 나냐면은 결국에 어떤 x란 확률 변수가 있어. 음? 이 x란 확률 변수가 있을 때 너를 크기가 3인 표본을 갖다가 이제 x바로 만드는 느낌이 난다는 거를 우리가 좀 익혀 주셔야 돼요. 그럼 너에서부터 크기가 3인 거를 추출했을 때 그 표본 평균이 x바가 되기 때문에 결국에 v의 x바는 지금 n값이 3이니까 n분의 vx인데 3분의 vx가 된다 라고 이야기해 볼 수가 있겠죠. 그럼 결국에 너랑 너 사이의 관계는 우리가 vx를 구함으로써 해결할 수 있는 거고 그냥 vx를 구해보면 되는 거예요. 그럼 x에 대한 평균과 분산을 잘 구해 주셔야겠죠. 아이고, 뭐 하는 거야? 자, 근데 분산을 구하는 방법이 두 가지 있죠. 지금 같은 경우는 평균이 그냥 대놓고 오잖아. 그지? 그럼 분산을 한번 다른 방식으로 좀 구해볼게요. 자, 분산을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도 구할 수 있냐면요. 표를 그리긴 해야겠네. 지금 x라는 게 결국에 1, 3, 5, 7, 9가 될 수 있고 너네들에 대한 확률을 모두 5분의 1로 다 똑같이 고정이죠. 분산을 결국에 우리가 그 개념쌤 같은 거 개념 파트 보셔도 되겠지만 결국에 이 확률 변수랑 평균의 제곱의 평균, 그러니까 사실 이 분산이라는 거는 기본적인 정의가 확률 변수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의 평균이, 응? 이 분산이 되는 거예요. 근데 너를 갖다가 좀 이쁘게 식으로 만들어 보니까 재평평제로 계산할 수 있더라. 이렇게 되는 거고, 만약에 너가 너무 이해 안 된다 그러면은 그냥 여러분들 하던 것처럼 분산 구해 주셔도 됩니다. 한번 근데 이렇게 해볼게요. 자, 결국에 너는 확률 변수랑 평균의 차이의 제곱 되겠죠? 그럼 너는 5랑 너의 차이 제곱 16, 너는 4, 너는 빵, 너는 4, 너는 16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어떻게? 너의 평균을 구하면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너랑 너랑 곱하고 너랑 너랑 곱하고 너랑 너랑 곱하고 너랑 너랑 곱하고 너랑 너랑 곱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vx는 결국에 5분의 16 더하기 4. 자, 이거 다 확률이 어차피 5분의 1이죠? 이거 까먹지 마시고. 그럼 16 더하기 4 더하기 4 더하기 16이 돼서 5분의 40이 돼서 분산이 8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너를 갖다가 3으로 나눠준 게 3분의 8이 되겠고, 너 같은 경우는 사실 a제곱 곱하기 v의 x바가 되겠죠? 그죠? 그럼 v의 x바가 3분의 8인데요. A제곱에다가 3분의 8을 곱한 게 24가 됐대요. 그럼 약분약분하고 넘길 거 넘겨주시면은 a제곱은 9가 되니까 a는 3이 된다. 이런 식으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